못하겠어.
내 구독자 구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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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십 몇 명이고? 구십다섯 명이가? 구십세 명이가?
어렵다.
구십일 명에서 팔십구, 아니다, 구십 명에서 팔십구 명 줄은 거 아이가?
백육.
구십 몇 명, 구십.
아,
자, 아, 아니지.
섞을 거야.
아니지. 잠깐 기다려봐래. 절, 잠깐만. 아니지, 소영이. 할리갈리는, 줘봐. 자, 여기서 이걸 섞는단 말이야. 섞고. 또, 또 이 사람 좀 할 줄은 모르거든. 할 줄 모르는데 폼은 졸라게 또 잘 잡아.
난 여거.
자, 내 좋아, 좋아, 좋아. 내 거야. 이래가 슥 안에 슥 지금 안에 잡아. 자, 어떻게 하냐면 잡아.
똑같이 나눠야 돼. 우선 카드를.
아니야, 아니야. 똑같이 나누는 게 아니고 여기서 이걸 딱 놔두는 거야.
갈. 아니야.
놔두고 이걸 딱 놔두는 거야. 아닌가?
아니, 똑같이 해가지고 <laughs> 카드 똑같이 나누는 거지, 우선.
아, 똑같이 나눠야 돼.
어, 내가 다 알아.
어, 그래가.
나 이거 다섯 살 때부터 많이 했는데 삼촌은 몰랐구나.
이렇게, 이렇게 한가?
이렇게 잡아. 우선 잡아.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잡아서 다섯 개가 나오면 이걸 딱 주는 거야.
아, 어, 그래, 그래. 어, 어디, 어디에 놓을까? 어디에 놓을까? 앞에. 어, 오케이. 자, 먼저.
시작해요.
어, 그래. 아, 내 거다, 내 거.
아니, 아니, 딴 거는 요 밑에 놔는 거야.
아, 뭘 내, 어, 다섯 개구만. 뺏지 마라. 뭐?
딴 건 요 밑에 놔, 요 밑에 놔는 거야.
딴 거는 밑에 놔둔다고?
어, 요거 요 밑에 끼워두는 거지.
이걸 끼워야 된다고?
응.
아니다. 이거, 이 내, 그러면 이거 저게, 저게 내가 이기냐, 네가 이기냐, 그게 없는 건데.
아니야.
그러면.
있다.
있어.
그럼 내가 일 승이다, 그러면.
아니, 그거 다 없어질 때까지 하는 거야.
아, 요, 요, 요 놔둘까?
밑에 놔둬도 이겨.
아니지, 요, 소영이는 여기 놔두고, 나는 여기 놔둬야지. 나는 소영이는 여기 놔두고, 나는 여기 놔둬야지. 그래가 다섯 개가 딱 나와, 나오도록 얘가 먼저 찡 하는 사람이
나 이거 너무
어?
이기는 거지.
멀어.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자, 된다.
해.
유튜브로 돈을 어떻게 버냐고 하는 거야.
어, 내, 내네, 내네.
아니, 이거 원래, 아니, 이거,
어, 내다, 내다.
우선 유튜브가 자기가
아니, 이거 원래 합치는 거야.
아, 그래, 맞지?
구독자 수가 올려.
합치지? 어, 그, 아닌데.
그러면 구독자 수가 있겠지.
아니야, 합치는 거야.
아니야, 여서.
아니야. 우리 지금 유튜브 찍는, 아니야.
아니야, 유튜브 안 찍어.
구독자
안
아니야.
수가
찍거든.
아니야, 아니야.
한 명당 일원이야.
초상권 없어. 자, 여 놔두고, 봐봐. 여 놔두고, 이래가 내가 여기 딱 놔두잖아.
한 명당 일 원이면 백 명이면 백 명 이십만 명이면 이십만
그러면 서로 다섯
아니야, 그러는 거
원이겠지.
개가 되면 맞다니까?
아니야.
어? 이십만 원인데 거기 그 정도 되면 이제
아니라니까. 해, 삼, 아니, 나 했어.
아, 그러면 무조건 다섯 개만 나오면 때리는 땡이잖아.
협찬이 들어와. 광고가 들어와. 어? 광고가.
어,
그 재미가
광고가 들어오면
맞아.
없잖아.
얼마큼 돼. 얼마, 뭐 어떻게 해갖고 얼마 나오겠지.
아니야, 원래 할리갈리는 그렇게 하는 거야.
그래갖고 돈 벌이는 거야.
아야, 그럼 뭐 오만 그런 게 어딨어, 그런 게.
이게 유튜브는 쟤, 우리 용이처럼 이래갖고 안 되고.
천천히.
내가 먼저 때렸다, 내가. 또, 내 거, 내 거, 다 내 거.
아니, 밑에 놔두는 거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밑에 놔뒀다가 치자. 아, 야, 야, 야.
아니, 그러면.
아, 진짜 재미없게 한대, 얘. 아, 야. 이게 뭔데, 야. 너무 재미없다. 그럼 오만 나오면 땡, 땡이잖아. 오만 나오면. 이게 뭐야. 내가 먼저 땡, 땡 했대.
아니야, 나야.
내가 먼저 땡 했잖아, 내가.
아니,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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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했잖아.
아, 야, 참나. 아, 야. 이게 뭐야, 이거 재미없게.
우리 소영이 일면에 지금 거기네.
오만 나오면 땡이잖아, 오만 나오면. 오 나올 때, 오 땡. <laughs> 내가 먼저 때렸다. 오 나오면 이게 <laughs> 좀 잘해라, 좀. 맞박이 했으면 지금 한 다섯 대 맞았대. 오 나오면 이거, 이게 뭐야, 이게. 내 방식대로 하자, 내 방식대로.
우리는
이게 재미없어, 이거. 오 나올 때까지는.
왜? 넘어올 것 같아?
오 나올 때까지는 좀 잘 좀 해라, 좀. 오 나올 때까지.
옛날에 깜빡이 몰라. 아니, 목이 지금 추워서 그렇다.
아, 이래가, 야, 아, 야, 오케이, 오케이. 그래 준다, 내가.
똥 날 것 같아, 아무래도.
좋아.
나도 추워서 그런데.
야, 오 나올 때까지. 그럼 오, 야, 이거 카드 다 버린다, 야, 카드.
아니, 목이 냄새
뭘 와, 때리려 그러나, 와.
안 껐어요. 아니, 목이 냄새 난다니까 안 먹어.
카드.
됐다.
그래, 내가 이겼네, 그러면.
애들이 애들 몰라, 그래가.
아, 야, 얘 재미없다.
몰라, 하나도.
아, 얘 이게 뭔데, 이거.
다시 한 번 해.
아, 줘봐라. 아, 야.
어떻게 하라는지 몰라.
자, 이쪽에 적힌 대로 하자.